전기가 없는데 인터넷을 쓴다는 거는 사실 뭐 상상하기가 어려운 거죠. 그래서 저희가 디지털 팀에서도 처음부터 없는 환경을 또 같이 구축하는 데 있어서의 중요한 화두로 전기 개발 사업을 또 같이 하기도 합니다. 왜냐하면 전기가 없을 때 그냥 전기만 깔 것이 아니라 기왕에 전기 망을 연결할 때, 전력선을 연결할 때 통신선을 같이 연결하면 훨씬 효율적이고 편하게 빨리 어, 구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디지털 팀에서 어, 전력 사업을 같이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 전력과 인터넷과 데이터 센터와 컴퓨팅 파워가 구축됐을 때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사실은 그 모든 사람들 인재의 구성이 되게 중요하고요. 그걸 아무래도 사람들이 에이아이로 활용할 수 있는 역량과 그 산업적인 기반이 있어야 에이아이가 활용이 되기 때문에 어떤 여하게 에이아이 인재들을 키워내느냐가 사실 중요한 화두입니다. 근데 거기에 앞서서 더 중요한 것들은 에이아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를 구축하는 겁니다. 한국은 다행히도 많은 공공 민간 데이터들이 축적돼 있고 그것들이 상대적으로는 잘 활용되고 있는 나라입니다. 그렇지만 이제 개도국들을 보면 사실은 데이터가 턱없이 부족하고요. 특히나 공공 부문에서 데이터를 잘 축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저희가 다양한 어, 노력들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